오늘은 3월 12일 이 아스파라거스 이거를 파종을 하려고 그래요. 50잎 배양토거든요. 아스파라거스를 꺼내면 씨앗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한 구멍에 하나씩 넣는데 여기는 두 개나 들어갔네. 하나씩 이렇게 파종을 할 겁니다. 이렇게 구멍 구멍마다 하나씩 넣고요. 그래도 남았네요. 남아서 이거는 꼭꼭 봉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을 거예요. 다음에 필요하면 쓰게요. 이렇게 다 했으니까 얘를 덮어줘야죠. 이렇게 덮어줍니다. 덮어주고 물을 듬뿍 줄 거예요. 얘는 스티로폼 박스인데 밑에 구멍을 뚫었어요. 한 20일 정도 되면 싹이 올려려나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같이 관찰하시게요. 이렇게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도 둘, 넷, 여섯 알이죠? 여섯 알 다시 물에 불리고 있습니다. 내일 심어 보려고요. 이게 아스파라거스가 씨앗 발아가 잘 된다고 하는데 한 12일 정도면 나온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희 심은 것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12일 날 심었는데. 그래서 물에 불렸다가 한번 심어 보려고 침정하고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 2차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1차 파종을 했는데요. 싹이 안 나요. 그래서 뭐가 잘못됐나 싶어서 지금 어제 이렇게 물에 담갔었거든요. 물에 담갔었던 거를 지금 또 심고 있습니다. 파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디 갔죠? 씨가 안 보여. 씨가 어디로 간 거지?
드디어 아스파라거스가 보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오, 이거 확대했는데 정말 아스파라거스 맞아요. 오늘이 4월 5일이니까 아우, 며칠 만에 나온 거예요. 제가 여기 어디 갔어? 하도 얇아서 보이지도 않네. 지금 요게 아스파라거스인 줄 알고 저기 했는데 너무 얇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얘가 나오는 거예요. 얘가 흙을 뒤집어 쓰고. 근데 지금 확대해서 보니까 확실히 아스파라거스 같습니다. 야호! 이게 뭔지 아세요? 하얗게 보이죠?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스파라거스가 발아를 해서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지금 땅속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이게 지금 3월 12일 파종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뒤늦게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도 안 나와서 왜 안 나오나 하고 막 찾아봤는데 추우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전기 이거 매트 깔아놓은 데다가 따뜻하게 해주고 나오라고 했더니 정말 나오고 있어요. 이게 25도 이상 되는 그런 온도가 돼야 발아가 된다네요. 그것도 모르고 1층만 파종해놓고 안 나온다고만 하고 있었잖아요. 너무 귀엽습니다. 기다리던 것이 하도 안 나와서 여기는 침종을 하루 해놓고 파종을 했는데 안 나와요. 얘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농사로에 보면 침종을 2일에서 3일 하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 한 12일 정도 후면 발아가 된다고? 그것도 모르고 파종만 해놓고 <laughs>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안 나와가지고 안 나온다고 거기만 들여다보고 있었잖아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5개가 나왔습니다. 6개 2차 파종한 거. 3월 10일 파종한 아스파라거스. 그렇게 발화가 잘 된다고 하던데 얘는 발화가 안 돼서 실패했나 했는데 그나마 보답이라도 하는 듯 이렇게 나와가지고 3개가 나왔거든요. 근데 2개가 위에가 잘렸어요. 우리 집 강아지나 고양이가 위에가 신기해서 건드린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침종했다가 6개 이렇게 심은 것은 지금 5개가 이렇게 나와서 잘 크고 있거든요. 이걸 잘 키워서 텃밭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가운데 요것이 안 나오네요. 얘가 안 나와요. 이렇게 비 받으면서 이렇게 크고 있는데 얘는 3월 20일 파종한 거거든요. 이렇게 침종해서 심으니까 확실히 잘 나왔어요. 얘도 나와야 될 텐데 다 나왔는데. 4월 13일 아스파라거스입니다. 4월 17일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위에가 가실가실하게 다 펴지고 있어요. 4월 19일 아스파라거스 모종 키운 거 이만큼 컸네요. 이거는 3월 10일 심은 아스파라거스. 지금 아스파라거스. 여보, 이거 구멍 뚫어야 되는데?
구멍 자동적으로 있잖아.
어디가 있어?
조금.
물 빠져나가게 구멍 뚫어줘야지. 구멍이 있다고? 없어. 구멍 뚫고 뭐 물 저기 하면 빠져나가고 하게끔 해줘야지. 여기다가 아스파라거스를 이 비료포대에다가 심어 놓으려고 그래요. 4월 23일 아스파라거스 모종 씨앗으로 파종해가지고 심은 거 지금 정식하려고 시골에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디에다 심을까 하다가 퇴비 저기 비닐 포대에다가 퇴비하고 흙하고 해가지고 넣고 정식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laughs> 작아서 두세 개씩 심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트레이에 있던 거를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하나, 둘, 셋, 여기 나오지 않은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4개 이렇게 심어놨어요. 얘는 2개예요. 2개. 여기 큰 거하고 작은 거 2개가 합쳐졌는데 그냥 한꺼번에 들어있으니까 그냥 심었어요. 얘는 프랑스 왕실에서 그렇게 먹어가지고 아주 고급진 요리에 쓰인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가늘고 하늘하늘한데 어떻게 그렇게 굵은 볼펜 굵기만한 그 아스파라거스 순이죠. 그게 나오는지요. 자, 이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우리도 아스파라거스 심었다. 이게 씨앗 파종해가지고 심은 거예요. 하루 정도 물에 담갔다가 하니까 싹이 잘 나더라고요. 근데 먼저 심은 거는 40개인가 심었는데 3개가 났어요. 하하. 너무 안 났죠. 기다리다 기다리다 포기하고 있는데 3개가 나와서 그나마 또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한쪽에다가 또 심고, 뭐야 이게 비닐이 거기 들어있어. 그냥 여기다가 모종이니까 심어놨다가 내년에 옮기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하늘하늘해서 그렇게 큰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네요. 하나 심고, 아이고 얘는 자꾸 쓰러지는데 얘를 받침 삼아서 넘어지지 마라.
여기에다가 이제 작물 같은 거 저기 하면 그 부숙된 거를 여기다 심어줘야 되겠죠? 얘 넘어지지 말게 지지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크니까 자꾸 넘어지더라고요. 그래도 얘가 커가지고 넘어지네. 얘도 가져왔어요. 얘는 여기가 40개 심은 거거든요. 두 개. 하나, 두 개. 어디 갔어? 얘 세 개 났어요. <laughs> 얘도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속에도 지금 싹 틔우려고 하는지도 몰라요. 여기 하나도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뒤쪽은 아스파라거스 3개 심고 앞쪽은 하늘마를 심으려고 해요. 하늘마. 지금 싹 나가지고 가져온 것은 두 개거든요. 싹 보이시죠? 원래 일찍 갖다가 심는 건지 이렇게 싹이 나가지고 인데 갖다 심어도 되나 하고 가져왔어요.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은 하나씩 들어있는 거예요. 커가지고 영 순이 안 나와가지고 방바닥 조금 따뜻하게 해서 놓고 햇빛 쬐고 했더니 막 이렇게 뚫고 나오네요. 땅 막 들고 일어나고 있죠. 여기다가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다 구멍 뚫었어요. 비 오고 물 오고 그러면 흘러내려야 되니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마를 이게 지금 심으려고 뒤집어 보니까 뿌리 보이시죠? 뿌리가 막 이렇게 뻗어 나 있네요. 살아있다는 증거겠죠? 자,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제가 심자겠다고 저보고 심으래요. 하늘마는 자기가 심는다고 해놓고서.
이렇게 여기 싹 보이시죠? 여기 싹 두 개 갖다가 우선 심었습니다. 4월 23일입니다.